준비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점점 그리고 노란색 물감, 여기 노랑, 그리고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담을 통, 토핑 담을 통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염색을 해서 노란색 염색한 다음에 이렇게 길게 늘어, 늘어나게 해줍니다. 전 일단 해놨어요. 자, 그리고 제가 오 분 안에 끝내고 싶은데 끝낼 수 있으면 끝내도록 할게요. 할게요. 자, 이렇게 이걸 좀 잘라요. 그래야지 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통처럼 통처럼 하고 말아줍니다. 아유, 잠깐만요. 라면사리 마는 게 쉬운 게 아니라서. 이렇게 그냥 아래 있는 걸 이걸 딱 잡고 돌려주세요. 크기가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크기 안 맞으면 다시 살짝만 풀러도 크기 맞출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음, 매니저를 뽑을 건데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이렇게 라면사리가 됩니다. 벌써 이 분이네요. 이렇게 라면사리 네, 일단 만들어놨어요. 이게 왜 자꾸 붙지? 왜 자꾸 붙지? 네.
음, 저희 엄마가 티비를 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라면사리도 만들고 이렇게 돌리면은 돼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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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은 라면사리가 하나씩 만들어집니다. 이 라면사리는 바로 토핑통에 넣으면 이렇게 금이 가가지고 잘리니까 바로 토핑통에 넣어주시지 말아주시면 말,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반복해서 아, 벌써 사 분이네. 네. 그래서 그대로 반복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아이고, 음, 아까랑 같이 돌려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라면 사리는 되게 잘 못해서.
영화의 복사해버렸으니
네.
이처럼 영화를 만들고 즐기는 이색적인 놀이문화, 영화가 주는 또 하나의 선물이 아닐지.
다 갈라지네요. 제가 하나 만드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대로 그냥 돌려주시면 되고요.
기가 막힌 금융 사기극을 벌이고 있는 그야말로 최고의 사기꾼 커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린이와 시민이가 있습니다. 에프비아이 요원인 이 친구 두 사람의 범죄 연락을 드디어 알게 되죠. 결국 이들을 이용해서 좀 더 큰 금융 사기를
제가 원래 주영소리를 하는데 이메일이 모서리라서 비우려고 모서리로 할게요. 떨어졌지만 네, 이렇게 라면사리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네, 얘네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상, 이상, 이상 였습니다. 감사합니다.